안녕하십니까. 홍천 다시 찾아온 아침 이광재 의원입니다. 이곳은 강릉입니다. 제 뒤에 강릉의 바다를 보고 계십니다. 30일 날 강릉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이 있어서 오늘까지 2월 1일까지 교육이 있었습니다. 지방 의원들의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교육에 참여를 했고요. 오늘은 아마 홍천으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이틀 동안 교육이 어제와 그저께는 굉장히 좋은 교육을 받았고요. 뭐 여러 가지 행정에 대한 모든 일들, 또 예산에 대한 모든 일들을 일목요연하게 설명해 주시는 교수님들에 대한 그 강의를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타이트한 그 강의 시간들을 명확하게 이렇게 지켜주니까 저희 수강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죠. 시간 낭비하지 않고 열심히 그곳에서 집중돼서 공부할 수 있어서 대단히 좋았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며칠 뒤에 또 국회 도서관에서 하는 기초의원들에 대한 교육이 또 진행이 됩니다. 거기도 또 신청이 됐고요. 1월 달에는 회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2월 달에는 중순대야 회기가 열리기 때문에 그 전까지 배움의 문을 열어놓고 열심히 배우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은 다 그 교육에 의해서 많이 변화가 된다고 봅니다. 의원들도 이런 교육을 통해서 더 고급화되고 더 강한 경쟁력을 키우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뭐 제 그 교육 이야기보다 오래간만에 바다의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오리바위와 십리바위입니다. 예전에는 저 오리바위까지 수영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 요즘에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쪽에 오리바위까지의 그 거리가 꽤 먼데도 수영으로 완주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다는 거. 오늘은 저렇게 바다에 해가 이렇게 잘 떴습니다. 근데 어제도 저 일출이 대단히 멋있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약간 안개에 가리긴 했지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항상 공부하겠습니다. 항상 노력하고 연구하고 지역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이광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홍천 새로운 아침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